오늘따라 뭔가 쎄한 기분이 드는데? 왜지? 왜 다들 저런 병신 같은 티셔츠를 입고 있는 거지?
자, 조용. 오늘 전학생이 있다. 이 전학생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규격외라고 할 수 있지.
규격 외 전학생이 뭐지?
세이버는 영국에서 왕을 하다가 왔다고 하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친절하게 가르쳐주도록. 네.
아까 무슨 영국에서 왕을 했댔나? 농담이겠지. <laughs> Hi, hello. My name is 평범 김?
あなたが私のマスターか。
잘 모르겠지만 어쩐지 야한 느낌?
자, 오늘은 전학생이 또 하나 있다. 오호, 이번 전학생도 규격외. 아처, 들어오도록.
인간이란 희생이 없으면 삶을 입에 담지 못하는 짐승의 이름이다. 뭐라는 거야? 아, 아직 수업 시간이야, 세이버.
エクスカリバー！
この자식아.
자, 이번 시간에도 전학생이 있다.
무슨 전학생이 하루에 3명이 나오냐고!
이번 전학생은 흔치 않은 규격 랜서라는 친구구만. 자, 들어오도록.
대체 그놈의 규격이 뭔데?
죽었구만. 하지만 다음 전학생이 또 있지.
또 있다고?
다음 전학생은
아니, 이 노래는? 이건 진짜 규격 외잖아!